네, 반갑습니다. 경매의신 저자 우리옥션 이성용 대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 잘생긴 얼굴을 보셔야죠. 어떤가요? 사실 제가 우리옥션 이성용 대표라고 사실은 소개를 하려고 했는데 경매의신 저자라고 소개를 하는 게 여러분들한테 좀 더 친근감이 있을 것 같아서 소개를 하면서도 굉장히 불안해요. 뭐냐면요, 저는 경매의 신으로 절대 제목을 정하고 싶지 않았어요. 왜냐면 내가 신이 아니니까. 그런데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하면요, 여러분들 지금 제가 눈빛에서 느껴져요. 저 새끼가 진짜 신인지 한번 보자, 들어보겠다. 그런 눈빛이 분위기를 이제 압도하면은 지금처럼 목소리가 떨리는 거예요. <laughs> 사실은 그래서 프롤로그에도 적었었죠. 저는 경매의 신이 제목으로 잡힐지 몰랐어요. 프롤로그에 뭐라고 적었냐면, 그냥 하룻강아지가 반나절 세상을 경험한 여행기 정도로 받아주면 좋겠다 라고 적었는데 출판사에서 뭐라 그랬냐면, 제목이 경매의 신인데 더 세게 나가면 안 될까요? 그러는 거예요. 바로 얘기했죠. 저한테 왜 이러십니까? 제 인생 책임지실 겁니까? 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들의 사랑을 많이 받으면서 평점 10점 만점 중에 9.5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 박수 타임이었는데.